세계 개척 선교사들은 재림교회 선교의 최일선에서 자신의 소임을 다하는 무명의 용사들입니다. 오늘도 세계 각지에서 수백 명에 이르는 선교사들이 영혼 구원을 위해 구슬땀을 흘리고 있습니다. 그들은 재림교회가 없는 지역으로 길을 떠났습니다. 최소한의 생활비 이외에 그 무엇도 요구하지 않은 채 백성들을 가운데 거하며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성교사들은 태양이 내리쬐는 논 한복판에서 축구장에서 도시에서 영혼들의 고통에 깊이 공감하며 도움의 손길을 제공합니다 그들의 신뢰를 얻고 예수의 제자로 이끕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사람의 모습으로 이 땅에 임하여 봉사하셨던 것처럼 각 사람의 결핍을 채워주고자 무수한 노력을 기울입니다. 재림교회는 연말 희생 감사 헌금을 활용하여 선교지를 지원해 왔습니다. 오랫동안 세계 선교 사업을 위한 성도 여러분의 후한 헌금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은 어떤 선교사를 만나볼까요? 스리랑카의 20대 대부분은 직장인으로 살아갑니다. 하지만 루파는 다른 길을 택했습니다. 23살의 청년 루파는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특별한 사명을 주셨음을 인식했습니다. 자신이 배운 자연 치유법을 활용해 복음을 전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마음의 소리를 거절할 수 없었습니다. 성령께서는 제가 하나님의 선교사로 일하도록 지속적으로 설득하셨습니다. 스리랑카의 수도 콜롬보로부터 약 274km 거리에 있는 불교도들의 마을 오만타이가 그의 선교지로 배정됐습니다. 스리랑카는 인도양에 자리한 남아시아 국가입니다. 풍부한 문화와 종교적 다양성이 특징인 나라로서 선교사역에 있어 큰 도전이 아닐 수 없습니다. 선교지에 도착한 로판 선교사는 마을 이곳저곳을 다니며 사람들과 인사를 나눴습니다. 그렇게 지역 사람들의 생활에 대한 이해를 쌓는 과정에서 생활방식의 개선과 의료지원이 시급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는 다시 한번 집집을 다니며 재림교회의 건강기별을 알려주어 사람들의 호기심과 관심을 일깨웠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루파는 작은 호텔을 운영하고 있는 가정의 집 앞을 지나고 있었습니다. 그대의 가장은 당뇨병이 점점 더 악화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처음 수치료를 제안했을 때 가족들의 반응은 부정적이었습니다. 건강 기별도 미심쩍어 했습니다. 하지만 반복되는 설득과 고민 끝에 환자도 동의했습니다. 기도로 첫 번째 치료가 시작되었습니다. 선교사는 치유 도구들을 펼쳐놓고 수치료를 시작했습니다. 몇 달간의 지속적인 수치료를 거치며 환자의 상태도 눈에 띄게 호전되었습니다. 환자는 건강 기별에 더큰 관심과 호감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마음에 모시고 침례를 받기에 이르렀습니다. 사람들에게 치료를 해줌으로써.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습니다. 또 복음을 전하고 돌봄을 제공하는 방법 또한 배울 수 있는 좋은 기회였습니다. 루판을 비롯한 여러 선교사들이 많은 어려움을 딛고 남아시아 지역에서 헌신하고 있습니다. 치유의 봉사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있는 루판을 비롯한 세계 개척 선교사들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